면서 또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가 무엇인지 우리가 기억하고 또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을 드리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보신 본문으로 쉬운 방법을 선택하지 말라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사, 어, 속담에 말이 태어나면 제주도로 보내고 사람이 태어나면 서울로 보내라 하는 속담이 있는데, 아마도 이런 뜻이겠죠. 그 제주도 말은 제주도에서 키우기가 제일 좋고 사람은 서울에서 키우기가 제일 좋다. 왜 제주도가 좋고 왜 서울이 좋은가? 아마 잘 성장할 수 있는, 그래서 성공할 수 있는 말로서 어떤 성공하고 사람으로서 성공할 수 있는 이 환경으로 보내라. 그래서 뭐 맹모 삼천지교, 우리 맹자의 어머니가 자식의 교육과 성공을 위해서 세 번씩이나 그 환경을 바꾸어 주면서 성공을 위해서 애썼다 하는 그런 말도 있듯이, 아마도 이 성공을 성공을 위한 속담이 될 것입니다. 예나 지금이나 세상적으로 이름을 날리고 이 성공하는 것, 그것에 대한 열망은 많은 사람들의 아주 기본적인 욕망 중에 하나일 것인데, 서점에 가보면 가장 잘 팔리는 책들은 뭐 베스트셀러 코너에 이렇게 전시가 돼 있는데, 대부분 책들을 이렇게 뒤적여 보면 다 성공에 관한 그런 책들이 즐비합니다. 뭐 성공하는 사람들의 뭐 습관, 성공하려는 뭐 사람들의 뭐 비법, 뭐 성공하려면 이렇게 해라, 뭐 저렇게 해라, 뭐 등등 뭐 열 가지, 뭐 일곱 가지, 뭐 세 가지. 요즘은 뭐 그것도 귀찮은지 뭐 한 가지, 뭐 그래서 뭐 그런 제목들이 아마 서점에 주를 이루게 되죠. 아마 이 성공이라는 것을 우리가 정의해 본다면 높은 자리에 올라가서 사람들을 부리는 권세, 뭐 이 정도 정의를 할 수 있겠죠. 남들보다 조금 더 높은데, 그래서 남들보다 조금 더 힘을 가지고 부리는 것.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이 이제 두 번째 시험을 마귀에게 받죠. 어, 마귀도 예수님에게 그런 권세를 주겠다. 높은 자리에 올라갈 수 있는 권세.
그래서 오늘 오 절에 보시면 마귀가 예수를 이끌고 올라가 순식간 천하 만국을 보여준다. 천하 만국을 보여주는 이유가 뭐 경치 구경시켜 주려고 보여주는 게 아니죠. 이어지는 육 절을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권위, 그 영광 내가 너에게 주겠다. 이 모든 권위라고 하는 것은 천하 만국을 다스릴 수 있는 권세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천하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야말로 인간이 누릴 수 있는 최고의 영광이기 때문에 이 권위와 영광을 내가 천하 만국을 통치할 수 있는 그 영광과 권세를 너에게 주겠다. 근데 여러분 가만 생각해 보시면 참 웃긴 얘기죠. 여러분, 사탄에게 천하 만국을 다스릴 수 있는 권세가 있느냐, 이렇게 질문을 해봐야 되겠죠. 여러분, 사탄에게 그런 권세가 있습니까? 없죠. 근데 왜 사탄은 지금 이런 말을 하고 있는가? 예수님을 상대로 지금 거짓말로 사기를 치려고 지금 없는 권세 내가 너에게 주겠다, 이런 말을 하는 것인가? 사탄이 지금 꼭 거짓말을 하는 것만은 아닙니다. 예수님을 향해서 어느 정도 사실이 그 안에 내포가 되어 있는데 육 절 하반절을 한번 보실까요? 어, 앞에 이제 이 모든 권위, 영광을 내가 너에게 주겠다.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뭐뭐이므로라고 하는 것은 이제 앞에 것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조금 더 정확하게 번역하려면, 왜냐하면 내가 왜 이것을 너에게 줄 수 있냐면 이 모든 권세, 이 모든 영광은 나에게 넘겨준 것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번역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어, 주어가 빠졌죠. 주어가 빠졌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이 모든 권세, 천하 만국을 다스릴 권세를 나에게 넘겨줬다는 게 무슨 뜻입니까? 나에게니까 누군가가 나에게 넘겨줬다, 이런 뜻입니다. 누가 넘겨줬는가, 이거를 이야기하지를 않아요. 누가 넘겨줬습니까? 그렇죠. 여기서는 하나님이 넘겨줬습니다. 여러분, 이 사탄의 말은 아주 교묘합니다. 마치 자기에게 이 권세가 있는 것, 그것을 이야기하는데 그 권세를 누가 줬는지, 내가 이 권세를 받기는 받았는데 누구로부터 이 권세를 받았는지 명확하게 얘기를 하지 않아요. 여러분, 거짓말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예요?
정확하게 얘기를 하지 않아요. 주어도 정확하지 않고 목적어도 정확하지 않아요. 그냥 어 뭐 뭐 그래 뭐 그런 게 있어 뭐 아, 옛날에. 여러분, 그런 식으로 말하는 사람들은 한 번쯤은 의심해 보셔야 됩니다. 이 사람이 뭔가를 감추려고 하나? 아니면 이 사람이 좀 머리가 나빠서 표현력이 나쁜가? 근데 여러분, 그 사람 됨됨이를 보면 정확하게 누가 누구에게 무엇을 언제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얘기하지 않으면 여러분, 사람들이 추측할 수밖에 없어요. 아, 지금 이 사람이 지금 이런 얘기인가? 지금 이렇게 했다는 얘기인가? 그게 사기꾼들의 전형적인 특징들입니다. 지금 사탄이 예수님을 지금 아, 속이려고 하고 있는데 아, 일부 사실입니다. 지금 하나님으로부터 이 천하 만국을 다스릴 수 있는 권세를 받은 것은 일부 사실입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게 있어요. 하나님께서 사탄에게 지금 천하 만국을 다스릴 권세를 주셨다는 이 사탄의 이 애매모호한 이 말에 우리가 약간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하나님이 사탄에게 이 천하 만국을 다스릴 권세를 영원히 주셨냐, 그 기간이 어떻게 되느냐, 이것을 반드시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사탄에게 이 천하 만국을 다스릴 권세를 주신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영원토록 다스릴 권세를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대한 구원의 계획 속에 아주 잠깐, 아주 잠시 그 권세를 주신 것이죠. 여러분, 요한계시록 십삼 장 육 절과 칠 절을 보면 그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 보시면 짐승이 나오죠. 이 짐승은 여러분 사탄 마귀를 우회적으로 표현합니다. 짐승이 입을 벌려 하나님을 향해 비방을 해요. 참 대단하죠. 이 하나님도 비방을 합니다. 그리고 칠 절 보세요. 이 짐승이 권세를 받았어요. 이 받았다는 건 뭐예요? 누군가가 줬다는 것입니다. 누가 줬겠습니까? 네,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이 이 짐승에게 권세를 줘요. 그 다음 어떤 권세를 줍니까? 각 족속, 백성, 방언, 나라. 이거를 한마디로 말하면 오늘 본문의 단어로 천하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받습니다. 자기가 스스로 가진 게 아니라, 갖고 있는 게 아니라 누군가로부터 받았다는 걸 계속 강조하고 있죠. 여기 보면 하나님께서 이 사탄에게 잠시 잠깐 이 세상을 시험할 수 있고 또 다스릴 수 있는 권세를 주셨다 하는 내용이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사탄이 이 세상의 천하 만국의 통치권을 하나님으로부터 지금 잠깐 동안이지만 그 권세를 받기는 받았는데, 사탄은 지금 예수님에게 이것이 마치 본래부터 원래부터 자기의 것인 것 양 지금 말하고 있고 그것을 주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기 것이 아닌 것을 누구에게 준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잠깐 그 권세를 주셨는데 그거를 어떻게 또 다른 사람에게 줄 수 있습니까? 그건 불가능한 거죠. 준다고 해도 마귀가 줄 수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죠. 그 원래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마치 자기 것인 양 어, 이야기하면서 아주 교묘하게 한번 칠 절을 한번 보실까요? 그러므로 이 모든 것들이 다 내 것이다. 어? 내가 만국을 다스릴 권세와 영광이 나에게 있다. 내가 너에게 줄 수 있는 권세도 있다. 그러니까 나에게 절하면 내가 이거 다 네 것이 되게 해주겠다. 여러분, 여기서 사탄의 이 모든 이 유혹은 다 여기서 이제 마무리가 되는데, 여러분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있죠. 성경 전체를 보면 하나님께서 세상 만국을 궁극적으로 궁극적으로 다스릴 수 있는 권세를 사탄에게 주셨습니까? 아니면 예수님께 주셨습니까? 그렇죠. 예수님께 궁극적으로 주셨죠. 빌립보서에도 보면 여러분 아름다운 유명한 시가 나오죠. 모든 입으로 예수를 주라고, 모든 무릎이 그 앞에 꿇어 경배하고 그 입으로 예수는 주님이라고 고백하게 하겠다. 이게 빌립보서에 나오는 아주 유명한 시인데, 여러분 모든 무릎이 예수에게 무릎 꿇고 예수는 주라고 하는 것은 누구에게 천하 만국의 권세가 주어진 것입니까? 그렇죠. 예수님께 천하 만국의 권세가 주어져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질문을 해봐야 됩니다. 이 천하 만국은 하나님 것인데 이 하나님께서 예수에게 줬는가 사탄에게 줬는가? 예, 예수님에게 주셨어요. 그러면 또 한 가지 질문을 해봐야 됩니다. 이 천하 만국을 다스리는, 모든 백성을 다스리는 이 어, 통치권을 예수님에게 어떤 방식으로 주셨는가입니다.
이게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 왜냐하면 이 질문에 우리가 답을 해야 오늘 예수 믿는 사람들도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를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에게, 물론 하나님이 예수님이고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기에 그분들 사이에는 전혀 높낮이가 없지만, 우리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예수님에게 이 다스리는 권세를 주셨는데 궁극적으로는 이 권세를 어떤 방식으로 주셨습니까? 이 질문을 꼭 해야 됩니다. 여러분, 어떤 방식으로 하나님이 예수님께 이 우리 모든 천하 만민들을 다스릴 수 있는 권세를 주셨습니까? 그렇죠. 십자가. 십자가를 통해서 고난을 통하여 영광을 얻도록. 이 영광이 바로 사탄이 지금 예수님께 내가 너에게 주겠다고 유혹하고 있는 천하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의 영광입니다. 예수님, 하나님은 예수님에게 이 천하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십자가를 통과한 후에 주신다. 또 그렇게 계획을 해놓으셨죠. 이 방법은 여러분 너무너무 예수님에게도 힘든 방법입니다. 십자가를 지고 그 영광의 길을 간다는 것은. 그래서 이게 얼마나 힘들었냐면 예수님께서 십자가 앞두시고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이요, 이것이 천하 만국을 통치하게 하시는 그 권세를 주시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방법인 줄 예수님이 너무나 잘 알고 계셨지만 겟세마네 동산에서 십자가 앞두고 아버지 하실 수 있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겨 주십시오. 이 방법 말고는 없습니까? 라고 아주 심각하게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것을 보죠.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그저 꽃놀이 하는 것, 그저 머리로, 그저 입술로 내가 십자가 지고 가는 주님의 자녀야, 이 정도의 고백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신앙은 관념놀이가 아닙니다. 신앙은 머리로 이해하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은 십자가를 직접 몸에 지는 것입니다. 고난을 직접 몸으로 감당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거 감당하지 않고 그저 내가 교리 좀 몇 개 알고 있다고, 그저 성경 지식 몇 개 내가 알고 있다고, 내가 구원받았다고 착각하는 것은 여러분 전형적인 이단의 가르침입니다.
오늘 사탄이 이 천하만국을 다스릴 영광을 너무나 쉽게 제시하죠. 그게 뭐예요? 나에게 한번 절하면, 나에게 한번 절하면 이 천하만국의 권세를 너에게 주겠다. 하나님은 십자가 지면 너에게 주겠다, 이렇게 제시하시는데, 여러분, 사탄은 나에게 절하면 너에게 주겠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의 입장이 돼서 한번 고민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입장이 돼서 어떤 길을 여러분 선택하시겠습니까? 하나님도 천하만국의 권세를 주겠다. 사탄도 천하만국의 권세를 주겠다. 근데 하나님은 십자가를 져야 준다. 사탄은 나에게 절 한번 하면 준다. 여러분, 어떤 것이 여러분 쉽겠습니까? 어떤 것을 여러분 우리는 선택해야 되겠습니까? 사실 오늘 예수님이 받은 이 시험은 오늘 우리들이 받고 있는 시험입니다. 오늘 예수 믿는 것이 여러분 쉬우십니까? 예수 믿는 것이 너무너무 행복하시지만 예수 믿는 것이 그렇게 쉽지는 않아야 합니다. 성경을 제대로 읽으신 분이라면 예수 믿는 것이 너무너무 힘든 것입니다. 예수 믿고 우리가 여러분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야 될 것이 얼마나 많은가, 여러분 이것을 알기 때문에 참 예수 믿는 것이 두렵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예수 믿고 행복하고 천국 가고, 물론 이것은 궁극적인 우리가 저 마지막 때에 우리가 누릴 영생 복락의 상태이겠죠. 그러나 그 길까지 가는 길은 뭐예요? 비아돌로로사. 여러분 십자가 지고 그 슬픔의 언덕을 걸어가야 하고 채찍에 맞아야 하고 그동안 알고 지냈던 사람들로부터 욕을 먹어야 하고 침뱉음을 당해야 하는 그 길이 여러분 이 영광에 이르는 길, 천하만국의 권세를 받는 길. 여러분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걸어가심으로 궁극적으로 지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죠. 여러분 앉아 있다는 말은 통치권을 의미하는 성경의 숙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지금 여러분 예수님이 하늘 보좌 우편에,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것, 그 통치권은 여러분 십자가를 통과하신 후에 받으신 것이죠. 근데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십자가 통과한 뒤에 받으신 이 세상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누구에게도 주시는가? 그것은 오늘 계시록 이 장 이십이 절을 한번 보실까요? 누구에게 주시냐, 주시는가? 이기는 자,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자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보세요. 하나님이 예수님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셨는데 그 권세를 가지신 예수님이 이제 누구에게도 당신의 이 통치권을 주십니까? 이기는 자에게. 그리고 내 일을 끝까지 지키는 자에게. 여러분, 이긴다, 지킨다, 이건 그냥 주어지는 게 아니에요. 머리로 이해했다고, 머리로 믿었다고 주는 게 아닙니다. 이긴다는 것은 싸워 이긴다는 것이고, 지킨다는 것은 끝까지 힘이 들지만 그거 붙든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십자가, 여러분 절 한번 하는 것은 이기는 게 아니고 절 한번 하는 것은 어, 여러분 끝까지 지키는 게 아니면 너무너무 쉬운 것입니다. 그저 마치 예수를 입으로 고백하면 구원 줄게 라고 하는 것과 다른 게 없어요. 여러분, 예수를 입으로 고백하는 순간 우리는 모든 십자가를 지겠다고 하는 헌신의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 고백을 쉬운 고백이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를 그냥 뭣도 모르고 믿었다고 시작했지만 성경을 읽을수록, 신앙생활을 할수록 여러분 예수를 믿는다는 것의 무게감이 얼마나 무거운 것인지를 잘 알고 계시다면 그건 바르게 지금 믿고 계신 것입니다. 아, 예수 믿는 것이, 신앙을 지키는 것이 쉬운 게 아니구나. 우리 주님을 섬기는 것이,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것이 쉬운 것이 아니구나 하는 것을 깨달으신 분들이라면 오늘 이 사탄의 유혹, 쉬운 방법, 나에게 절 한번 하면 내가 지금 십자가 통과하지 않고도 이 권세를 너희들에게 주겠다고 하는 이 사탄의 이 쉬운 유혹을 우리는 알뜰하게 거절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이 이해가 됩니다. 우리 누가복음 이제 앞으로 더 살펴보겠습니다만 구 장을 한번 보실까요? 구 장 이십삼 절에 무리에게 뭐라고 하십니까? 아무든지 나를 따라 오려거든. 지금 예수님이 걸어가시는 길은 십자가 길이지만 궁극적으로는 천하 만국을 다스릴 권세를 받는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은, 앉으러 가는 그 길이잖아요. 그 길로 나를 따라오려거든 예, 주님께서 지금 걸어가신 십자가를 지고 따라야 됩니다. 사탄이 제시하고 있는 그저 절 한번 하는 것으로 모든 것들의 영광과 권세를 주는 방법은 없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하셨을 때에 분명하게, 그것도 한 번이 아니라 여러 번, 적어도 세 번, 성경에 기록된 것만 세 번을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제 마지막 선택이 남았습니다. 어떤 것을 선택하겠습니까? 십자가 지고 이 천하만국의 권세를 받을래? 나에게 절하고 천하만국의 권세를 받을래? 팔 절을 우리 끝으로 한번 보죠. 예수님께서 대답하시죠. 기록된 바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이게 무슨 뜻입니까? 예, 이 십자가, 이 십자가 힘들지만 내가 정말 죽기 전까지도 내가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걸 옮겨달라고 할 만큼 힘든 것이지만 나는 하나님의 방법을 선택하겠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가 예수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주와 함께 영원히 왕노릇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천하만국을 다스리는 이 왕노릇, 왕의 권세는, 이 영광은 십자가를 짊어져야 주어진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주님, 내가 십자가 지고 가고 있습니까? 나를 부인하고 가고 있습니까? 이 질문 앞에 다시 한번 대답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